네, 진달래가 바위 사이에서 피어 있는데요. 정말 멋지게 피었습니다. 지금 오르내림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고요. 쭉 내려갔다가 다시 진행할 산은 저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삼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오 분 만에 동봉에 도착을 했고요. 저 동봉 정상은 바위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진행해야 될 모습에 서봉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 편으로는 평야지대와 바다가 쭉 보이고 있습니다. 또 서봉 쪽으로 가는 길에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사이사이로 진달래가 정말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아, 서봉 가는 길에 정말 진달래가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기암괴석들도 멋지게 보입니다. 네, 방금 전에 지나온 동봉의 모습입니다. 서봉에 도착했습니다. 사백삼십이 미터이네요. 저쪽 뒤편으로는 진달래가 쭉 펴 있고요. 이제 진행해야 될 방향에 멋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강진만과 바다가 잘 보이고 있고요. 시원한 바람까지 불어오고 있습니다. 넓은 평야와 멋진 기암괴석, 그리고 아름다운 진달래가 장관을 이루고 있는 덕룡산입니다. 네, 진달래와 기암괴석들이 정말 아름답게 조화롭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어, 기암괴석 사이에 핀 진달래가 정말 멋있습니다. 주작산 사칠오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봉우리에서는 멀리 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네, 덕룡산 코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소석문이고요. 소석문에 출발해서 능선을 타고 덕룡산 동봉, 서봉을 거쳐서 덕룡봉에 이른 다음에 작천소령까지 진행한 다음에요. 왼쪽으로 주작산 자연휴양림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구 킬로미터, 시간은 네 시간 반 예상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남 강진 덕룡산에 왔습니다. 덕룡산의 암릉과 그리고 암릉 사이에 핀 진달래를 보러 왔습니다. 네, 시작부터 거칠게 올라가는 등산로입니다. 네, 올라가면서 진달래와 바위를 만나게 되고요. 뒤쪽 돌아보니까 석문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출발해서 이백팔십 미터 왔고요. 네, 동봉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동봉으로 가는 길 양쪽으로는 이렇게 진달래가 흩어져서 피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진달래가 핀 뒤쪽으로 석문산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작고 큰 오르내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작천소령까지는 약 이십여 차례 오르내림을 반복해야 된다 합니다. 네, 진달래가 바위 사이에서 피어 있는데요. 정말 멋지게 피었습니다. 햇빛을 받아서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진달래를 계속해서 보면서 가고 있고요. 뒤돌아본 모습인데 석문산이 보이고 있고 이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이 아래쪽으로는 마을과 그리고 바다의 모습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올라왔고요. 이제 올라오니까 다시 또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코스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쪽이 방금 전 지나온 길이고요. 내려왔다 올라왔고요. 요 아래쪽에 바위 밑으로는 진달래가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 올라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이 석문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르내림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고요. 쭉 내려갔다가 다시 진행할 산은 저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진달래 사이로 지나온 뒷모습 보이는데요. 저쪽 봉우리에서 지나왔습니다. 네, 지나가면서 왼쪽 편으로 강진만 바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진달래 바로 위쪽에는 산벚꽃이 하얗게 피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저쪽에서 넘어오고 있고요. 왼쪽으로 강진만 바다를 계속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 반대편 진행할 방향에는 진달래가 멋있게 피어 있습니다. 네, 소석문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온 거 돼 있고요. 동봉 팔백칠십 미터 남아있네요. 네, 지나면서 왼쪽 편으로 진달래가 붉게 물들었는데요. 정말 멋있습니다. 네, 동봉 가기 직전에 멋진 진달래가 볼락을 이루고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소석문에서 일 점 오칠 킬로미터 온 거로 돼 있고요. 동봉은 역시 여전히 팔백육십 미터 남아있네요. 거리 표시가 좀 이상합니다. 진달래 터널을 지나갑니다. 네, 소석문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왔다고 돼 있고요. 여기서 동봉을 지나서 갈 수도 있고요. 우회해서 갈 수가 있는데 저는 동봉 쪽으로 지나가겠습니다. 네, 지나온 길을 되돌아봅니다.
네, 아름다운 진달래 뒤로 지나온 능선길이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해야 될 동봉과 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가는 곳곳에 호치케스 같은 발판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진달래를 보면서 동봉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엄 등산로를 지나서 왔고요. 이제 동봉 삼백이십 미터 남아 있습니다. 네, 동봉 직전에 바위 사이에 핀 진달래가 멋있게 보입니다. 이제 동봉 이제 삼십 미터 빠르게 올라갑니다. 네, 총거리 삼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오 분 만에 동봉에 도착을 했고요. 저 동봉 정상은 바위로 되어 있고요. 쭉 진행해야 될 모습에 서봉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 편으로는 평야지대와 바다가 쭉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이 동봉이었고요. 동봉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 바위 능선을 타고 좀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저쪽으로 서봉 쪽으로 가는 길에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사이사이로 진달래가 정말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서봉 가는 길에 정말 진달래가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기암괴석들도 멋지게 보입니다. 네, 방금 전에 지나온 동봉의 모습입니다.
여기 서봉이에요?
하나, 둘, 셋. 어, 뒤로 가지 마.
네, 지나온 동봉의 모습이 있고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쪽 서봉 쪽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소석문에서 이 점 사칠 왔고요. 여기서 서봉으로 갈 수가 있고 우회할 수 있는데 서봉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서봉 백칠십 미터입니다. 이쪽은 우회로고요. 이쪽 서봉은 이쪽으로 합니다.
있을 수밖에 없네.
네, 저쪽이 지나온 동봉 쪽이고요. 이제 바위 쪽을 올라와서 이제 이쪽 서봉에 다가갑니다. 네, 총거리 삼 점 팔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오 분 만에 서봉에 도착했습니다. 사백삼십이 미터이네요. 자, 이쪽 뒤편으로는 진달래가 쭉 펴 있고요. 이제 진행해야 될 방향에 멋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서봉에서 동봉 바라보면요, 지나온 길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강진만과 바다가 잘 보이고 있고요. 시원한 바람까지 불어오고 있습니다. 넓은 평야와 멋진 기암괴석, 그리고 아름다운 진달래가 장관을 이루고 있는 덕룡산입니다. 네, 요회가 서봉이었고요. 이제 진행하는데 진행하는 방향 쪽으로 멋진 풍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달래와 기암괴석들이 정말 아름답게 조화롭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더 믿어보자.
네, 지금 저쪽 서봉에서 쭉 내려왔습니다. 네, 서봉 지나서 이제 가야 할 길에 진달래가 만발했습니다.
난 너무 많이 먹었어.
네, 지금 서봉에서 쭉 내려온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네, 저쪽 동봉이 보이고요. 여기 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나간 모습이고요. 이제 가야 할 곳에도 진달래가 멋있게 피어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지금 서봉에서 사백 미터 내려왔고요. 이제 이쪽에서 왼쪽으로 가면 수양마을 일 점 칠 킬로미터 내려갈 수가 있고, 저는 작천소령 쪽으로 더 가겠습니다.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네, 이쪽으로 가면은 암릉 타고 갈 수도 있는데요. 등산로 아니라고 돼 있기 때문에 네, 등산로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서봉에서 사백팔십 미터 왔고요. 이제 작천소령 삼 점 삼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저쪽으로 더 진행하겠습니다. 네, 진행할 쪽에 진달래도 멋있습니다. 어, 기암괴석 사이에 핀 진달래가 정말 멋있습니다. 네, 토로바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나 찍어 그냥. 저 독수리 얼굴 같아.
정말 멋있는 진달래와 기암괴석입니다. 자, 이쪽 이제 서봉에서 팔백오십 미터 왔고요. 이제 작천소령은 이 점 팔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서봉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고요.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가면 수양마을 또 내려갈 수가 있고, 직진하면 작천소령 갈 수 있습니다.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다고 돼 있네요. 네, 방금 전에 수양마을 내려가는 길 이후부터는 암릉길이 아닌 일반 육산의 모습으로 진행됩니다. 네, 진행하면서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저 멀리 기암괴석이 아름답게 보이고요. 그 아래쪽에도 진달래가 멋있게 펴 있습니다.
네, 저 멀리 지나온 길이 보이고 있고요. 저편으로는 강진만과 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수양마을 쪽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더 진행하겠습니다. 네, 서봉에서 일 점 구팔 킬로미터 왔고요. 작천소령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서봉에서 이 킬로미터 왔고요. 이제 작천소령 일 점 팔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되돌아봤는데요. 저쪽에 동봉과 서봉이 쭉 있고요. 암릉 그것도 있고 중간중간에 진달래 꽃길이 있습니다. 자, 이제 좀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동백꽃이 피었네요. 네, 총거리 칠 점 오 킬로미터 네 시간 삼십육 분 만에 주작산 사칠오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봉우리에서는 멀리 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저 지나온 산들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쪽으로 진행합니다. 저 멀리 덕룡산 기암괴석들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지나온 능선이 쭉 보이고 있고, 이 아래쪽에는 진달래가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쪽에는 주작산 공룡능선이 보이고요. 저 멀리 두륜산도 보입니다. 여기가 소석문에서 오 점 팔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요. 작천소령 이제 육백삼십 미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천소령 좀 내려가는 길에 저 건너편에 주작산 공룡능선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이 오른쪽 날개라 하면은 이쪽이 주작의 머리 부분에 해당되고요. 지금 지나온 능선이 왼쪽 날개가 되겠죠. 네, 요 바로 앞에 작천소령이 되겠고요. 저 건너편 쪽에 주작산 공룡능선이 쭉 보이고 있고, 저쪽에 두륜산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팔 점 사 킬로미터 네 시간 오십오 분 만에 작천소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쪽에서 왼쪽으로 자연휴양림 쪽으로 하산합니다. 네, 현재 구 점 일 킬로미터 다섯 시간 사 분 소요돼서 오늘 덕룡산 산행 마무리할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덕룡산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구간이 상당히 많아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힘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덕룡산 지나오면서 기암 괴석 사이에 핀 진달래의 멋진 모습을 보고 잘 지나왔습니다. 자, 이상으로 덕룡산 산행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